자, 이번 영상에서는 소환권을 사용해서 또 오지게 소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또 인게임 후원 같은 경우는 캐시상점 들어가신 다음에 크리에이터 후원 누르시고 후원코드 등록 누르시면은 후원 등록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꼬뇽샵 공삼이이 누르셔서 후원 등록 하시면은 앞으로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기 때문에 후원 등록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소환권 사용해서 소환 오지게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번에 도전의 탑 업데이트가 되면서 고대의 도전 소환권이 좀 많이 얻었어요. 그리고 고대 클래스 확정 소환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사용해서 오늘 좀 뽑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좀 느끼는 건데, 제가 이 소환권 영상을 찍을 때마다 한 번은 자연산 고대가 나오고 다음에 찍을 때는 자연산 고대가 나오지 않고 이러고 있거든요. 그런데 제가 지난번에는 이제 고대 자연산이 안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고대 자연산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또 고대 자연산 나오는 날에는 합성이 또 안 되더라고요. 어쨌든 어, 이 주 동안 모은 소환권 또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클래스부터 어, 전부 다 사용해줍시다. 근데 제가 항상 소환권 사용할 때마다, 아니 저는 펫고대가 필요해요. 왜냐면 펫고대가 확실히 spec up을 많이 해주기 때문에 어, 펫고대가 필요한데, 물론 클래스 고대도 너무 고마워요. 너무 고맙지만 이왕 나올 거면은 펫고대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투원 고대도 나쁘지 않아요. 제가 투원 고대가 레벨업 보상으로 받은 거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쿠르카밖에 없기 때문에 레미아 좀 얻고 싶습니다. 레미아 얻으면은 확실히 사냥도 빨라지고 어, 딜량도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레미아 얻고 싶어요. 자, 이번에 클래스 소환권은 뭐 별로 없네요. 클래스 소환권은 뭐 벌써 거의 다 사용을 했습니다. 아, 잠깐만, 빨간 석상이 너무 안 보이는데? 자, 여기서 눈부신도 그냥 바로 클래스 까줄게요. 아, 영웅 안 나왔고, 영웅 하나만 나와라. 와, 일단 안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펫 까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오늘 이게 뭔가 희귀도 안 뜨는 거 보니까 그냥 뭔가 다 안 나올 것 같은 느낌? 영웅조차도 되게 안 나올 것 같아요. 아니, 무지개 구슬 왜 이렇게 안 보여? 지금 보일 때가 됐는데? 지금 무지개 구슬 하나도 안 보여서 열 장 이상을 깠는데 어, 무지개 구슬 하나도 안 보입니다. 어? 와, 너무한데? 자, 펫 소환권. 아니, 잠깐만, 무지개 구슬 왜 없어? 아, 자, 드디어 하나? 아, 영웅 이상 나와줘야 되는데 여기서 평균 대기 하려면 <laughs> 영웅 아니면 고대 나와줘야 합니다. 지금 너무 안 뜨고 있어요. 하나, 아, 까비. 자, 쿠폰 세 장짜리. 자, 하나만, 아, 안 나왔고요. 자, 열일곱 장입니다. 여기서는 나올만한데? 와, 너무 안 보인다. 어?
야, 오늘 제가 <laughs> 어, 지금까지 뽑았던 것 중에서는 최악인데요? 희귀가 하나도 안 보여. 자, 무지개 구슬. 자, 제발. 아, 자, 쿠폰 소환권 펫입니다. 하나만 나와라. 영웅 하나라도 좀 나와주라. 자, 하나도 안 나왔고. 자, 펫 신비로운 소환권. 여기서는 좀 나올만한데. 자, 무지개 구슬. 아, 영웅 안 나왔고. 하나만. 아, 잠깐만, 희귀만 나오는데요? 아, 근데 희귀조차도 잘 안 나와요. 자, 무지개 구슬. 아, 자, 오, 연속으로 영웅 하나만 나와주라. 아, 영웅도 안 나오는 거야, 설마? 아, 제가 오늘 고대 나온다고 하는 거는 네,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딱 보니까 영웅조차도 안 나올 것 같은데요? 자, 전부 다 깠는데 일단 영웅 안 나왔어요. 자, 다음에 투원 갑시다. 아니, 백오십 장 치고는 뭔가 오늘 되게 빨리 깐 느낌인데요? 제가 잘못 셌나? 자, 투원도 희귀조차 안 나왔고요. 와, 오늘 진짜 최악이긴 하다. 자, 세 장 남았는데, 아, 자연산 영웅 하나만 주라. 자연산 영웅 하나만! 아하하. 자, 아직 눈부신 남았습니다. 여기서는 <laughs> 나올 수도 있어요. 나와라! 아, 일단 영웅 하나 가져갑니다. 아, 드디어 나오네. 하나 더! 아, 까비. 이거 평균 내기 하려면 고대 하나 나와줘야 되는데 일단 안 나올 것 같아요. 가자! 아, 야, 일단 희귀컬렉 나왔다, 씨. 자, 뽑기권 증발해버렸고요. 다음으로 확정 소환권 먼저 사용을 해주도록 할게요. 컬렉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컬렉 아니고. 자, 영웅투원 확정 소환권, 발킨, 클래스 확정 소환권. 오! 컬렉 좋습니다. 지금 빵꾸가 세 개인가 네 개 있는데, 와, 딱 컬렉이 나왔네요. 그리고 확정 소환권 세 개. 어, 왜 이렇게 확정 소환권이 많지? 자, 컬렉 좀 나와주라. 자, 바로 건너뛰기 해주고, 아, 네, 컬렉은 없습니다. 자, 요거는 도전 소환권이고, 고대 클래스 확정 소환권 하나 있는 거, 아, 요거 바로 까주도록 할게요. 자, 컬렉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잠깐만, 이, 아, 또 있는 거 나왔네. 자, 요거는 고대 합성하기 전에 좀 제물로 받쳐줄게요. 자, 일단 고급까지는 합성했고, 여기서부터가 중요하죠. 근데 제가 뽑기 망하는 날은 합성은 좀 잘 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잘 돼야 됩니다. 사실 뽑기에서 고대 나오지 않는 이상 합성이 더 중요하거든요. 영웅 아무리 많이 뽑아도 고대 안 나오면 꽝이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사실 가장 중요합니다. 자, 열한 번 갑시다. 자, 세 개 떠줘라. 그래! 일단 하나 좋아요. 하나 더! 아, 잠깐만, 씨, 합성도 망했잖아. 아, 그래도 평균 내기 하려면 두 개는 떴어야 되거든요. 자, 일단 확정적으로 받는 거 하나. 오, 좋아. 컬렉 나왔네? 야, 오늘 컬렉 빵꾸 두 개나 채웠어요. 자, 나머지 세 개 하나라도 나와주라. 아, 자, 그 다음에 펫합성. 진짜 영웅 펫이 중요합니다.
아, 일단 하나. 컬렉인가? 두 개 좋습니다. 펫이 더 중요해요. 세 개! 아, 두 개 좋습니다. 자, 일단 보상 받아주고 컬렉 좀 나와라. 컬렉 좀. 아, 컬렉 안 나왔고. 자, 제발. 아, 두 개 나와주라. 두 개. 두 개! 아, 일단 하나. 한 번 더! 아, 까비. 자, 일곱 번입니다. 하나만! 오케이, 좋아, 좋아. 어, 얘 컬렉인 것 같아요. 하나 더! 오케이, <laughs> 좋아. 합성 일단 좋습니다. 한 번 더! 아, 까비. 자, 보상 한 번 더 받아주고요. 컬렉! 아, 컬렉 아닙니다. 자, 요거는 그냥 열 개 사용해서 어, 확정적으로 받아줍시다. 설마 안 나오겠어? 아, 다행입니다. 그래도 영웅합성 나쁘지 않게 됐어요. 자, 영웅융합 합시다. 자, 요거, 아, 일곱 번밖에 못하네. 자, 일곱 번 가주도록 할게요. 하나는 나오겠지. 가자, 가자. 하나는 나오겠죠. 아, 다행이다. 하나는 나왔습니다. 하나 더 나오면 개꿀. 오, 좋아! 오, 게이드. 설마 하나 더? 아, 좋아요. 저는 두 개도 엄청나게 만족해요. 자, 한 번 더 할 수가 있으니까 근데 안 나올 것 같아요. 아, 역시나. 자, 투어는 아직 오 레벨 맞는 게 없기 때문에 아, 그냥 바로 확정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괄 성장하면은 레벨업 되나? 오케이, 삼 레벨 방관 좋아요. 자, 그리고 이제 클래스 확정도 눌러줘야 하는데 일단 베네브는 컬렉이기 때문에 어, 바로 확정 눌러주고요. 피아도 어, 바로 확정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영웅빵구를 보시면은 베르, 피에트리아, 아, 이렇게 딱 두 개 남았어요. 나머지는 이제 다 기간제죠. 일단 라크룸도 그냥 확정 눌러주고요. 아, 고대 일단 한 번만 돌려볼게요. 제발 컬렉 나와라. 어, 컬렉인 것 같은데? 오케이, 좋습니다. 컬렉 좋아요. 얘 총인 거 보니까 뭔가 원거리 컬렉 나올 것 같은데요? 자, 확정 눌러주면은 기절저항, 상태이상 저항, 치명타 피해 증폭 좋아. 일단 저 이제 몸매라 사냥을 하기 때문에 기절저항 필요하거든요. 어, 딱 좋은 거 나왔어요. 자, 보시면 펫은 좀 많이 뽑았습니다. 자, 일단 컬렉인 베르네라, 얘는 확정 눌러주고요. 치저, 스킬 피해 내성, 기절적중. 오케이, 좋아요. 근데 이거 전부 다 오백 다이아 돌리기에는 솔직히 다이아 많이 들고요. 지금 영웅빵구가 갓핸드 빼면 일곱 개 남았거든요. 그냥 전부 다 확정 눌러줍시다. 확정 눌러서 차라리 고대 도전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고대 빵구도 워낙 많기 때문에 고대 뽑아서 이제 스펙업 해주는 것도 좋죠. 물론 고대가 나와야 되는데, 자, 팩 같은 경우는 영웅합성 세 번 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세 번 하고 실패를 한다 그러면은 한 번 더 합성해서 영웅합성 포인트 받을 수가 있습니다. 클래스는 어 도전 못하네. <laughs> 클래스는 없어요. 자, 고대 합성하기 전에 일단 재물 바칩시다. 영패 도전 소환권 하나짜리 사용해주고요. 오! 좋아! 오! 딱 나오네? 잠깐, 재물인데 나와버렸어요. 그리고 여섯 장짜리. 여섯 장짜리면은 솔직히 하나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아니면 재물 오지게 들어가는 거죠. 아, 안 나왔고. 자, 재물 바쳤으니까 고대 클래스 도전 소환권. 자, 근데 클래스보다는 펫이나 투혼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 뭐야? 아, 영웅이구나. 아, 도전 소환권이 이렇게 뜨네. 자, 하나 더. 자, 고대 나와줘도 좋아요. 근데 이왕이면 펫이나 투혼이? 아, 영웅 컬렉 아니고요. 자, 고대 펫을 먼저 갑시다. 제발! 아, 오! 컬렉 일단 나쁘지 않아요. 자, 컬렉이죠. 아, 여기서 제발 나왔으면 좋겠는데 고대 투혼 없단 말이에요. <laughs> 제발 고대 투혼 하나만! 오! 야! 야! 고대 투혼 나와줬습니다. 저의 첫 고대 투혼이에요. 와! 자, 일단 컬렉 보면은 어, 요렇게 있는데, 네, 레미아 뽑아야죠. 교체 한번 눌러줍시다. 아, 근데 두 번 교체하기는 너무 비용이 많이 드는데. 일단 한 번만 교체해볼게요. 가자! 아, 고대가 이렇게 생겼구나. 아, 고대는 처음. 아, 스콜라펜? 아, 근데 얘도 능력치 나쁘지 않은데. 씨피 증폭 방관. 솔직히 고대 투혼 또 언제 뜰지 모릅니다. 한 번만 더 해줄게요. 제발 레미야. 설마 쿠르카 나오는 거 아니겠지? 쿠르카 나오면 진짜 최악인데? 쿠르카만 안 나오면 돼, 제발. 여기서 마지막인데 쿠르카만 안 나오면 돼요, 제발. 어, 베누카달? 자, 치확 십 점 이 퍼센트에다가 무기공 이십이. 일단 저는 공격력이 좀 미친놈이고요. 치확 십 점 이 퍼센트도 무과금한테 나쁘지 않아요. 무과금은 치확이 항상 필요하니까. 그래서 그냥 이거 확정 눌러주도록 할게요. 물론 레미아가 좋긴 해요. 근데 비용이 너무 비싸가지고 그냥 확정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 공격력, 상태 이상 적중 피브이 공격력 이, 스킬 피해 증폭. 일단 제 입장에서 어, 굉장히 나쁘지 않은 옵션이에요. 자, 베누카달 장착해주고, 야, 드디어 첫 고대 투혼을 가져가 줍니다. 자, 영웅 클래스도 요거 확정하면은 제가 한번 도전할 수 있나? 어? 한번 도전할 수가 있네요. 잠시만요. 이거 데자뷰인가? 저번에도 이렇게 좋은 거 뜨고 던전에서 나가졌거든요? 던전 시간이 조금 남으면 잘 뜨나? 자, 일단은 고대 클래스 합성 재물 갑시다. 근데 여기서는 뭐 안 뜰 것 같아요, 사실. 아, 역시 안 나왔고요. 컬렉이나 나와라. 네, 컬렉 아닙니다. 자, 일단 어, 펫도 확정 눌러주고, 아르마누스 컬렉 좋습니다. 명중이, 마법 치명타 확률, 마법 치명타 확률 저항 좋습니다. 자, 갑시다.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는데. 하나만, 하나만. 아, 안 나왔고요. 하나만. 아, 안 나왔고요. 아, 이게 영웅 나오는 경우에는 깨지는 소리가 들리는구나. 처음 알았네. 자! 아, 깨졌네. 네, 고대 합성은 망했습니다. 메달리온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어차피 여기서 실패하면은 합성 포인트 받으니까 그냥 바로 도전할게요. 그리고 또 지금 방금 재물 바쳤으니까 바로 또 성공할 수도 있겠죠? 가자! 에라이.
오, 컬렉 좋습니다. 자, 그래서 포인트로 일단 하나 받아가 줍니다. 컬렉이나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고대는 깨지는 소리가 안 들리나? 어? 깨지는 소리 들리네. 아, 고대도 깨지는 소리가 들리긴 하네요. 자, 컬렉션 보시면은 일반 피해 증폭, 일반 피해 내성, 그리고 피브이피 공격력 올라가 줍니다. 근데 피데스가 있어야 되는 거야? 아니 근데 괜히 한번 돌렸다가 요런 거 나오면 더 큰일이거든요. 사실 저 같은 경우는 뭐 라비에나 아르이 얘네가 더 좋긴 해요. 근데 아, 괜히 또 똑같은 거 나오면은 다이아만 엄청나게 날리기 때문에 그냥 확정 어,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 피해 증폭, 일반 피해 내성. 자, 엘라도 확정 눌러주면은 명중이, 방관 삼, 받는 치료량 사십. 오, 좋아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또 오지게 뽑기를 해보았는데요. 사실 뽑기, 합성 다 망했습니다. 왜냐면은 뽑기에서 뭐 영웅, 고대 뜬 거 하나도 없죠. 그나마 눈부신 소환권에서 영웅 하나가 나와줬고 나머지에서는 전부 다 꽝이었어요. 그리고 합성 같은 경우도 마지막에 고대가 하나도 안 떴어요. 그렇기 때문에 합성도 꽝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근데 그나마 나은 점을 얘기하자면 영웅 합성을 했을 때 그래도 컬렉이 좀 많이 나와줬고요. 팩 같은 경우도 컬렉이 좀 많이 나와줬죠. 그래서 어쨌든 스펙업은 많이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합성 뽑기 다 망했지만 도전 소환권에서 다행히 고대 투혼이 나와줬기 때문에 저의 첫 고대 투혼 베누카달 가져가줬습니다. 무과금 입장에서는 옵션이 굉장히 좋아요. 무기 공격력에다가 치확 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베누카달 같은 경우가 이제 공격력에 미친 저 같은 경우 굉장히 좋은 옵션이긴 합니다. 물론 레미아가 더 좋긴 해요. 하지만 베누카달도 좋습니다. 어쨌든 마지막에 고대 투혼이 나와줬기 때문에 그래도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했고요. 다음에도 또 이렇게 소환권 모은 다음에 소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혹시나 후원등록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등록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등록 하시면은 앞으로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번호 보내드리니까 후원등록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생 무과금 육성 중인데 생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